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번 더. 둘, 셋, 넷, 다섯, 올려. 여섯, 일곱. 수빈이 good. 잘했어요. 마지막 한 번. 1번 동작.
건조.
박수치기. 두 손을 모아서 박수치기. 자, 2번은 얘들아, 다이아몬드. 손을 오므려서 이렇게 중간에 다이아몬드 모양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줄 거야.
어디까지
3번은 우리 두 번째 손가락, 엄마 손가락을 이렇게 반 정도 접어서 고양이 귀를 만들어주고, 4번은 두 번째 손가락을 쫙 펴서 토끼. 그리고 5번은 엄지손가락만 떼어서 하늘 위로 올려줄 건데 두 번째 손가락만 높게 위로 하늘 쪽으로 쭉 뻗어주세요. 그리고 6번은 그대로 내리면 돼. 7번은 두 손으로 얼굴 가리기. 마지막 동작 8번은 그대로 옆으로 쭉 늘리면서 고양이 수염을 만들 건데 새끼손가락부터 접어서 주먹을 만들 거야.
끝나?
자, 그럼 선생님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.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6번, 7번, 8번. 나는 이렇게 하나씩 연결이 잘 돼요 하면 이제 두 개씩 연결하면 돼.